네, 안녕하세요. 김호티비의 김호입니다. 네, 제가 이제 첫 번째 영상은 초콜릿을 만드는 걸로 일단 찍었는데요. 그때는 이제 제 친구들이랑 같이 했지만 이번에는 저 혼자 합니다. 자, 제가 오늘 무엇을 준비했느냐? 그것은 바로 마술 도구인데요. 마술 도구가 일단은 자, 하트 모양 스폰지 두 개, 그리고 공이 사라지는 마술을 할 수 있는 컵과 공이 있습니다. 네, 일단 일 부에서는 이것들만 일단 해볼게요. 일 부에서는 이것만 하고, 네, 제가 이제 한 영상으로 길게 찍을 수가 없는 그런, 그런 쪽이거든요. 이제 그래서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 첫 번째 마술을 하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어떻게 하냐면 하트 모양 스폰지가 두 개 있죠? 하나를 엄지 밑에 이런 식으로 숨기세요. 하나를 이런 식으로 숨기면 안 보이죠? 네, 안 보이고요. 이거는 관객들에게 보여줍니다. 보여주고 이걸 손에 넣어요. 손에 넣고 자신만의 손동작을 합니다. 그러면은 자, 짜잔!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만들어지는 뭐 이런 간단한 마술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제 용품 말씀드릴게요. 아까 이 컵, 공, 그리고 이 안에 이게 하나 더 있어요. <clears throat> 이걸 어떻게 하냐면 공을 넣지 않고 공이 붙어있는 칸 있죠? 이 칸만 두고 뚜껑만 열어서 확인시킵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것만 이렇게 해서 확인을 시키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있잖아요. 다시 해볼게요. 이게 이렇게 있으면 이 상태에서 뚜껑만 열어서 공이 있다는 거를 이제 확인을 시킵니다. 자, 이제 그럼 다시 뚜껑을 닫고 주문을 외웁니다. 공이 붙어있는 칸과 뚜껑을 붙어있는 칸과 뚜껑을 함께 잡고, 네, 티나지 않게 함께 잡고, 함께 잡고 열어주면 일단 공이 없어지죠. 네, 이것도 일단 이런 식으로 간단한 마술이었습니다. 네, 일단 일 부에서는 이 두 가지만 하고요. 이 부에서는 이제 다른 마술 또 두 개를 보여드릴 생각입니다. 네, 그럼 이 부 검색해주세요. 바이바이.